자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어, 앰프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그 음치라든지 노래를 못 부르시는 분들도 이 앰프를 사용을 잘 하면 그 일반인처럼 그 노래를 즐겨 부를 수 있습니다. 그 스트레스 해소도 되고 다이어트 효과도 있고 좋습니다. 지금 준비된 것은 앰프하고 노래 반주기, 그 다음에 스피커하고 그 다음에 여기 티비 모니터 이렇게 설치해 두었습니다. 그러면 지금 앰프 이 버튼들이 많은데 처음 보시면 막 어지럽고 막 헷갈리거든요. 그래서 이 버튼들의 어, 기능을 잠깐 설명해 드리고 그 다음에 어, 노래를 틀면서 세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것은 세팅은 개개인마다 다 다릅니다. 자기 스타일이, 사람이 뭐, 어, 입이 크고 작고 하듯이 음향 톤이라든 이런 것들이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자기에 맞춰 가지고 노래를 부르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반주기 안에 엄청난 노래, 노래들이 많이 저장되어 있지만 이 저장하는 것도 노래마다, 노래마다 다 음량이라든지 반, 반주 음 높이가 다 다릅니다. 그래서 노래가 바뀔 때마다 앰프를 조정해 가지고 노래를 부르면 노래를 더 잘할 수 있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설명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자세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어, 앰프마다 다 조금씩, 제조사마다 개종마다 다 조금씩 다릅니다. 그러나 자세히 보면 다 비슷비슷합니다. 좀 위치나 이런 것들이 좀 달라서 그렇지 하나만 확실히 이해를 하시면 다 비슷비슷합니다. 그래서 상단부터 보겠습니다. 여기 이 부분은 마이크 꽂는데 이거는 마이크 두 개 꼽을 수 있습니다. 한 개, 두 개. 그 다음에 여기는 뭐냐면 어, 마이크, 어, 이 마이크 조정 라인인데 여기 보면 마이크 감도 감쇄 조정입니다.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아, 아 누르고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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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감도가 세고 적고 하는 이 버튼입니다. 통상 이거는 보면 아, 아, 아 크게 나오지요. 아, 아, 아 좀 작게 나오지요. 목청을 좀 크게 부를 때 이런 스타일로 사용하고, 집에서 조용히 부를 때는 이 스타일로 사용하면 좋습니다.
자, 다음으로 보면 이거는 볼륨. 이 라인은 이, 이 마이크의, 이 마이크의 다 기능들이거든요. 그래서 이걸 올리면 마이크 소리가 커지고 줄이면 마이크 소리가 작아집니다. 자, 올리고 올리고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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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나게 커지죠. 자, 줄이고 아, 아, 줄어들지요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 신호음 좌우, 중간에 신호 좌우 하는 버튼입니다. 신호 좌우. 그 다음 에코. 이 에코 기능은 이 에코 기능을 이걸 올렸다 줄였다 하면, 올리면 음, 여기에 이 기종은 여기에 에코 기능들이 있습니다. 어, 쉽게 이야기하면 에코 섬세 기능. 내가 조금 더 설명해 드릴 텐데, 이 에코 섬세 기능, 섬세 기능을 맞추고 어, 요 에코 버튼을 올리고 내리고 일하면 크이, 크있다 작았다 줄어들 수 있습니다. 자, 이 대기를 하고 있으니까 노래 반주에서 음향이 나옵니다. 그러면 소리를 좀 줄여 보겠습니다. 줄여놨고, 음, 그리고 에코 기능이고, 그 다음에 이 노래도 고음, 중음, 저, 저음, 중음, 고음 높이 조절이 있듯이 이 마이크 노, 노래 부르는 사람의 고, 저음, 중음, 고음, 저음, 중음, 고음 높이 조절하는 겁니다. 그래서 노래를 부를 때 이것을 처음에는 다 이걸 다 중앙에다가 다, 다 중앙, 중앙에다가 다 세팅을 해 놓고 부르면서 조금씩 조금씩 조절하면 자기의 목소리 톤을, 어, 여자분들은 높, 키가 높기 때문에 좀 높은 음을 많이 쓰고, 남자들은 낮은 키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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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 올려 더 쓰고 이런 식으로 해가면서 맞추면 노래가 부르기 쉬워집니다. 이 기능들을 보고 그런 식으로 쓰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요 두 번째 라인은 이 번 마이크 라인입니다. 위에, 위에, 위에 하고 이 번 두 번째 줄은 같은 상동합니다. 그렇지요. 그 다음에 세 번째 줄에 보면 요거는 노래, 노래 나오는 그 기능 조절하는 겁니다. 여기 보면 A, B 앞전에 촬영했듯이 이게 지금 뒤에 보면 튀어나와서 A 단자에 A 단자에 물려놨거든요. 그래서 튀어나오게 A 단자 됐고, 이게 내가 노래 그 볼륨입니다. 두 번째 거 볼륨. 지금 어, 반주기를 대기 중이라서 음악이 흘러나오고 있는데, 자, 높여볼까요? 올려지요.
자, 이 낮추고, 뭐 저작권이 있기 때문에 일단 낮추고, 그 다음에 이거는 밑에 버튼들은 우리 그 이퀄라이저 그 옷, 보통 어, 앰프들 일반 사용하는 앰프들 기능하고 비슷합니다. 베이스고 저음이고 중저음이고 하이고 이런 식으로 중하이고 이 버튼들이 있습니다. 올라갈수록 높은 키들이거든요. 이거는 기종마다 조금씩 뭐 메뉴, 메뉴들이 다 다른데 자세히 보면 일맥상통합니다. 앞에 보통 보면 볼륨이 있고 나머지 다 뭐 계속 세 개짜리도 있고 네 개짜리도 있고 더 있는 것도 있습니다. 기능이 좋은 앰프들은. 보시면 이거는 음향 조절하는 거, 음향, 노래, 음향. 이거는 마이크 조절하는 거. 그 다음에 이리 오시면 에코부터 하겠습니다. 에코, 이거는 에코 볼륨입니다. 마찬가지로 요 하나 둘, 이 기종에는 하나 둘 셋 네 개의 이 볼륨을 또 조절합니다. 이 볼륨이 이 기종은 여기도 있고 또 이거 보시면 에코 여기도, 여기도 또 있습니다. 이 이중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기종은 원리만 아시면 다른 기종도 보시면 다 비슷비슷합니다. 얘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내가 목소리 내는 것 중에서 이제 이게 어, 로우, 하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여기에 또 보면 이 기종은 특이하게 이게 이 보면 반복하는 기능, 반복, 이게 목소리를 내면 목소리가 아, 에코 이 음이 반복 양 조절하는 겁니다. 이게 양, 양 조절하는 거. 한 불러보시면서 노래를 불러보시면서 올렸다 낮췄다 하면 감이 잡힙니다. 자기 노래하기 편하, 편해질 수 있는 이런 기, 그 지점이 나옵니다. 중앙에 놔뒀다가 조금씩 조절해 보면 됩니다. 이 기능은 지연 기능인데, 그 지연, 지연, 지연 기능인데 에코 빠르고 느리게 조절하는 기능입니다. 이것도 노래를 부르면서 조금씩 올렸다 내렸다 해보면 자기에 맞는 음을 잡을 수 있습니다. 이걸 이제 조절을 잘 하시면 노래하기 엄청나게 편합니다. 이 노래를 어, 처음에 너무 힘들게 생각하시는데 그냥 이걸 조절을 잘 하시면 어, 상대방하고 말하듯이 이, 대화하듯이 노래를 부를 수 있습니다. 그걸 계속 하다 보면 노래를 좀 잘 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제일 중요한 게 이게 이제 이게 이제 마스터 볼륨이라고 통상 이야기하는데 이거는 채널이 이 채널입니다. 그래서 한 채널 또 한 채널 볼륨 올리면 볼륨 올리면 어, 스피커를 예를 들어서 일 채널, 이 채널 두 개 몰려 있으면, 예, 있으면 일 번 올리면 일 번 스피커, 이 번을 올리면 이 번 스피커, 이런 식으로 조절하게 되어 있습니다. 얘는 돼 있고, 어, 이 스피, 이 마스터 볼륨을 올리면 이 마이크 볼륨하고 그 다음에 이거 보면 음향 볼-, 노래 나오는 음향 볼륨하고 동시에 올라갑니다. 동시에 올리면 일 번 스피커로 가겠지. 이게 일 번 스피커를, 스피커를 가는 볼륨인데 이걸 올리면, 어, 마이크 볼륨과 밑에 노래 볼륨이 동시에 같이 올라갑니다. 이제 이해하시겠지요? 여기서 이제 중요한 키포인트인데, 어, 노래를 부를 때 이제, 어, 노래를 부를 때 자기가 노래 음에 취해야 됩니다. 노래가 하, 노래하고 자기하고 일치, 어, 음, 노래 반주하고 자기하고 일치감이 생겨야 노래가 잘 될 수 있거든요. 보통 이 가수나 가수들 보면 공연하는 거 보면 무대 앞에 보면 무대 앞에 보면 스피커가 엄청 많습니다. 스피커가. 그건 안 그러면 스피커가 없으면 자기 귀에 이어폰을 꽂고 통상 노래를 부릅니다. 사람이 이제 이 보면 내가 말하는 거에 대해서 내가 귀를, 귀, 내 귀를 인지를 해야 말이 다 말 다 잘 나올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게 키포인트입니다. 그래서, 어, 노래를 부를 때, 어, 이어폰을 끼고 해도 좋고, 안 그러면 스피커 가까이 가가지고 스-, 스피커 가까이 귀를 대고 노래를 부르면 노래가 잘 됩니다. 내가 부른 만큼 그 스피커 음량이 내 귀에 들어오니까 노래를 잘 할 수 있, 잘 할 수 있어요. 하면서 이 마이크를 스피커에 갖다 대면 삐 소리가 나는데 이러면 이제 안 되겠죠. 그래서 이제 마이크를 이런 식으로 스피커 방향을 하지 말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지고 노래를 불러보면 노래가 잘 됩니다. 이거는 좀 하시다 보면 좀 요령이 생깁니다. 그래서 그런 원리가 있기 때문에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테스트를 잠깐 해보겠습니다. 시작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. 스승의 은혜를 이 저작권 때문에, 저, 저작권 때문에 제가 해놨는데 노래 부른 지 없나 오래돼가지고 <laughs> 일단 이 스승의 은혜 노래가 저 반주기가 시작됐습니다. 어, 버튼 소리 음량 버튼 올려보겠습니다. 이래, 이래 음향을 올렸을 때 이 음이 내 귀에 들어왔을 때, 내 귀에 들어왔을 때 음악이 음, 체해야 됩니다. 무아지경이 돼야 <laughs> 노래를 잘할 수 있습니다.
그리고 어, 마이크를 켜 가지고 어, 노래를 불렀을 때, 했을 때 아주 편안하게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됩니다. 상대방하고 말, 상대방하고 대화할 정도의 편안한 마이크, 어, 음, 조절이 돼야 노래를 쉽게 할 수 있겠지요. 이걸 잘 하시면 상대방하고 말하는 정도의 수준만 하면 노래가 일반인처럼 그냥 절로로 될 수 있습니다. 엄지는 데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. 이게 자기하고 노래방 기기하고 세팅이 안 되면 노래하기가 힘들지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. 이 노래를 하시다가 음, 노래 소리가 좀 작다, 아, 나한테 안 맞다, 이거는 많이 하셔야 그 자기가 느껴지는데, 이런 식으로 노래 소리가 적으면 노래를 부르면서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노래를 부릅니다. 세팅 맞춰서. 아, 이거 하기 전에 이 버튼은 음, 음향, 음향 버튼하고 마이크 소리 버튼은 노래를 부르면서 두 가지만, 거진 두 가지만 조절합니다. 이거 조절하고 그 다음에 마스터 볼륨 조절합니다. 이걸 몇 번 해보셔야 감을 잡을 수 있습니다. 노래 부를 때는 어, 이거 음향, 그 노래 나오는 음향 버튼하고 마이크 버튼 이걸 두 개를 조정하고, 그 다음에 이게 두 개 조정하고 나서 어느 정도 이게 이제 마스터 볼륨 올리고 내리고 소리가 변하지요. 그래서 이걸 몇 번 해보셔야 감을 잡아야 됩니다. 그래서 자기가 노래 부르기 좋은 감을 잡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 하기 전에, 노래 부르기 전에 요, 요 중간, 요 중간 뒷부분은 처음에, 처음에 세팅하시는 분들은 다 그냥 중앙에 놓고 사용하십시오. 다 중앙에 놓고, 다 중앙에 놓고 사용하시고, 나중에 조금 감이 잡히면 좀 올렸다 내렸다가, 그 다음에 여자분들 노래 부를 때는 여자분들 하이 이 버튼을 좀 올려주시면 음향이 하이 쪽으로 올라가겠지요. 시작 버튼 누르고, 시작 버튼 누르고, 볼륨 올리고, 이 하이를 올리면 좀 차이 납니다. 이런 식으로 hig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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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요. 차이 나지요. 이는 여자분들을 부를 때는 올려주면 좀 편하게 부를 수 있습니다. 이 버튼도 마찬가지고 하이 쪽에 올려주면 좀 편하게 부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노래를 부를 때 노래 종류에 따라서 다 조절해 가지고 부르면 편하게 잘 부르실 수 있습니다.
자, 마스터 볼륨도 다 됐고 노래하는 것도 다 됐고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노래를 잘 부를 수 있습니다. 어, 다 정리를 해보자, 정리를 해보자면 마이크 설명해 드렸고, 그 다음에 음향 설명해 드렸고, 에코 설명해 드렸고, 그 다음에 마스터 설명해 드렸고, 그 다음에 나머지 이 버튼들은 다 중앙에 중앙에 다 중앙에 두고, 노래 부를 때는 노래 부를 때는 볼륨 하나 두 개, 음향, 마이크, 마스터 볼륨 하나 둘 세 개 조절해 가면서 이런 식으로 부르시면 됩니다. 통상 보면 이, 아, 이, 예를 들어서 일 번은 전 앞에 두 개 스피커 두 통 연결하고, 이 두 번째 버튼은 뒤에 두 개 연결하고 이런 식으로 세팅해 가지고 사용하시면 됩니다. 이 자꾸 해보시면 자기의 스타일에 맞게 세팅해 가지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